오늘은 우리가 사도행전 첫 번째 시간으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말씀을 마치면서 한 주에 이렇게 설교 목차들을 보면서 신구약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신약을 선택했고 그 중에서 사도행전 말씀을 이제 전하게 됐습니다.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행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행전이라는 단어가 한문으로 보면 행실행의 전기 전자를 써서 행함을 기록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도들의 행함을 기록한다. 그리고 사도행전은 또 다른 표현으로 성령행전이라고도 하죠. 성령께서 사도들에게 임하고 난 후에 사도들의 삶을 기록하였기 때문에 사도들의 행전이다 그러기도 하고 그 사도들을 인도하신 성령님의 행전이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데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지상 명령을 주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상 명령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그리고 지키게 하는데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일, 그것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충성해야 됩니다. 그것이 아모스 마지막 9장에 다윗의 무너진 장막의 회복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다윗의 무너진 장막의 회복이 이 사도행전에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말씀에 가르침을 받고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지켜 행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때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사도들의 이 행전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어떠한가를 보면서 오늘 우리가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인가, 그리고 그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도전받고 믿음으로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것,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확장되어져 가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볼 텐데, 오늘 1절을 보면 사도행전의 시작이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데오빌로요, 내가 먼저 쓴 글에 무릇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지요. 누가는 의사였고 사도 바울 옆에서 바울의 이 전도여행에 함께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사도행전을 기록했고 그리고 사도행전보다 앞서서 누가복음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을 기록하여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우리 누가복음 1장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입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입니다. 1절부터 4절까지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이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여기서 분명히 사도 바울은 이 데오빌로를 부를 때 각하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로마의 고위직 관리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를 부를 때 데오빌로 각하라고 불러요. 그러면서 그에게 처음부터 목격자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들이 많은데 나도 근원부터 자세히 살펴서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고 이렇게 써보낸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데오빌로 각하라고 부르고 있어요. 근데 사도행전 1장 1절을 가면 데오빌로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칭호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데오빌로 각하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데오빌로가 되어져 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 같은 형제와 자매가 되어 동등한 자리에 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바꿔 말하면 차별이 사라진다는 거죠. 당시에는 철저한 계급사회였습니다. 계급사회였음에도 불구하고 데오빌로 각하가 데오빌로가 되는 모습을 봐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차별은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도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는 이 복음이 엄청난 역사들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신분제도가 교회 안에서 철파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받아들이지 못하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양반교회 그리고 이 백정교회 아니면 교회 안에도 이렇게 기역자로 만들던가 아니면 중간에 이렇게 쳐서 한쪽에는 남자 한쪽에는 여자, 그래서 절대 같이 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같이 할 수 없다 그러면서 막 그랬었어요. 그런데 선교사들이 엄청나게 그것에 대해서 싸워대고 싸우고 끝까지 관철시켜서 이 양반들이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교회 안에서 양반과 이 평민, 이 백정들이 같이 예배드리게 되는 일도 일어나고, 엄청난 역사들이 우리나라 기독교 안에도 일어났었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면 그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은 다 동등하다는 것을 인정하게끔 만들어 가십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힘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힘은 반드시 우리의 옛사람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지식이까지 새로워지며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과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그리고 그 말씀을 들으면 사람이 변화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데오빌로 각하도 데오빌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사회적 지위나 신분 아니면 고하를 막론하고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요 형제 자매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야고보 교회는 아직까지 그것에 대해서 뛰어넘지 못한 모습이 있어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은연중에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대놓고 차별을 하는 모습을 봅니다. 부자는 상석에 앉히고 가난한 사람은 저 끝에 앉았든지 들어오든지 말든지. 그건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교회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든지 올 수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든지 구원받을 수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든지 차별이 없이 하나 될 수 있는 곳이 교회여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과는 다른 곳이에요. 그리고 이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차례대로 말씀을 전하면서 그에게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차례대로 배우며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바, 그 알고 있는 아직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동안 내가 조각조각 이렇게 편협하게 알고 있던 것들이 맞춰져 가면서 온전하게 알아가는 모습으로 자라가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더욱더 확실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안에 확신과 담대함을 주셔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체계적으로 배우는 일이 참 중요해요. 그냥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듣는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이, 이 성경이 뭘 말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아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행전이요 성령의 행전이요, 성령이 임하시면 요한복음 14장과 16장에 가장 두드러진 성령의 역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일. 그걸 통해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그 진리 안에 자유함을 얻게 하셔서 그 말씀에 통치를 받게 하시는 일이 성령이 하시는 주된 사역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한마디로 줄이자면 사도행전 19장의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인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도행전 19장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을 얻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그게 사도행전의 중심 구절이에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고 흥왕하여 세력을 얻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입니다. 뭘 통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요.
그게 바로 사도행전의 가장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이 있는 말씀은 우리를 반드시 변화시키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누가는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기록했다라고 말을 하면서 먼저 쓴 글에 대해서 말하면서 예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시고 가르치기를 시작하시면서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는 날까지 기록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말하면서 예수님께서는 행하시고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가르치시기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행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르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뭐 해야 돼요? 행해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사회로부터 지탄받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가르친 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에요. 언행일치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러죠. 교회는 말은 잘한다고. 예, 말만 잘하는 곳이 돼서는 안 됩니다. 가르친 대로 행하는 곳이 되어야 세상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어요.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말 때문에 변하는 일은 잘 없습니다. 우리의 그 말을 따른 삶, 행함이 있을 때 그 행함이 그들에게는 영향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그렇게 말한 대로 살았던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그 삶대로 제자들은 살았던 겁니다. 그랬고 그것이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쳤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셨고 그리고 행하셨으며 그리고 제자들을 사도들을 택하셨어요. 이 사도라는 단어가 아포스톨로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택하셨고 보내신 자들, 그래서 사도는 12사도 외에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택하시고 보내신 사람들 외에는 사도가 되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다메섹에 직접 부르셨고 보내셨기 때문에 사도라고 부르지만 그 이외에는 사도가 없어요. 오늘날도 사도라고 말하는 이상한 신사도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다 거짓말입니다. 사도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도들이 했던 일과 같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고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신사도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하는 이단들이 그러는 게 아니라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어요. 그리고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보내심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모이고 흩어지는 곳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모이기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가 보겠지만 예루살렘 교회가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한 번 설교할 때 4,000명, 3,000명, 뭐 7,000명, 8,000명 거의 10,000명 가까이 넘었겠지요. 엄청난 수가 불어났는데 그들이 모이기만 하고 뭐 하질 않아요? 흩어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스데반의 순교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뭐 하십니까? 예루살렘 교회를 흩어버리시죠.
우리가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이 모이기만 힘씁니다. 흩어지려고 하질 않아요. 그게 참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뭐 해야 돼요? 흩어져야 됩니다. 흩어져서 내가 흩어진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회로 세워져야 돼요. 그래야 이 땅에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일을 하라고 명하고 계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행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하고, 3절 말씀을 보면 우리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받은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자기 사모하는 그들에게 보이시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것을 많은 증거로 친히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에게만 나타내신 게 아니죠. 제자들에게 3번이나 나타나셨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셨고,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500여 형제들에게 나타나셨다라고 말을 하고, 바울은 만삭되지 못해 태어난 나와 같은 자에게도 주님이 찾아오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기록할 당시까지도 그 500여 형제들이 거의 대다수가 살아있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누가도 누가복음에서 우리 중에 일어난 사실에 대해 처음부터 목격한 자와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과 함께 나도 부활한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활을 믿는 우리들은 뭘 하겠어요? 주님과 같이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하신 일이 뭐였어요? 오늘 우리가 말한 것, 읽었던 것처럼 3절에 보니까 살아계심을 나타내시고 40일 동안 뭘 가르치셨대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난 후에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기 전에도 말씀을 가르치셨고 부활하시고 나서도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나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를 찾아가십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나오죠. 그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내려가는데 예수님께서 함께하는데도 알아보질 못해요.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야 될 것을 믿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4장 25절에 이렇게 말해요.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100번 질문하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더 확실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부활하셔서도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뭐 하셨다고요? 말씀을 가르치신다니까요. 모세의 글로부터 해서 모든 선지자들의 글을 다 가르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이 함께 머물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그들과 함께 떡을 떼실 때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를 보는데 예수님이 보이지 않죠. 그리고 제자들 둘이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부활하신 주님은 40일 동안이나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으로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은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대한 그 말씀이 실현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힘이 있습니까? 믿는 자 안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는 자 안에서만 역사가 일어나요. 성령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 자 안에서 그 말씀이 운동력 있게 역사하여 흥흥하여 세력을 얻은 것이 우리를 통해 발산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것이 뭐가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는 복의 통로라. 모든 열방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그 말씀, 그 언약이 지금 실현되는 거예요. 사도행전을 통해서. 누가 오시면요? 성령이 오시면. 그래서 예수님께서 4절에 뭐라 그러십니까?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게 뭐예요? 성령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5절에는 뭐라 그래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몇 날 못 돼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새 것이 되는 것이 어떻게 일어나요? 성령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흥왕해요? 성령으로요. 그래서 성령 행전이고 성령 행전은 무엇에 집중한다고요? 말씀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가는 것보다 뭐예요? 말씀을 가르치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고 뭐예요? 행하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고 그 가르침을 받은 그 말씀을 가지고 가서 뭐예요? 전하는 거예요. 전하고 또 뭐 해야 돼요? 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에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느니라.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느니라. 주의 말씀을 듣고 가르치고 그 다음에 그 가르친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실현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일이 오늘날도 분명히 일어날 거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를 그런 일은 우리에게 일어날 거라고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부활하신 것이 정말로 믿어진다면, 이 말씀이 내게 정말로 믿어진다면, 성령이 오셔서 내게 그 말씀을 통해 진리를 주셨다면, 우리는 오늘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이 회복되어 가며 예배가 회복되어 가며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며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모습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요? 너희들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리고 그 약속하신 성령이 오시면 그런 역사가 시작이 될 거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면 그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약속하신 성령을 간절히 기다려요. 성령의 세례를 받은 우리들은 이제 뭘 기다립니까? 성령의 충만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아침마다 기도할 때마다 뭘 기도해요? 성령의 충만을 기도해요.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해지면 우리의 육체의 소욕은 제어되어지고 우리의 성령의 소욕이 우리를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흥왕하여 세력이 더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통해 확장되어 가며 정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